여러분, 오늘은 비즈니스 관계를 망칠 수 있는 식사 자리에서의 세 가지 흔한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 관계는 테이블 위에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쉽게 무너지기도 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음식보다 말이 앞서는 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즈니스 식사 자리에서 자신의 이야기나 목적만을 일방적으로 늘어놓아 상대방이 음식을 즐길 틈조차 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 이전에 식사의 본질을 잊는 태도죠. 올바른 행동은 음식을 먼저 존중하고 함께 즐기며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비즈니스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대화 속에 녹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상대방의 마음은 못 읽고 술잔만 채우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나 컨디션은 무시한 채 형식적인 접대에만 집중하며 억지로 술을 권하는 것은 오히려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대신 상대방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침묵까지도 관찰하며 배려와 편안함을 제공해야 합니다. 술을 강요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상태를 살피는 것이 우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실수는 계산서 앞에서 본색을 드러내는 계산적인 모습입니다. 계산대 앞에서 금액을 확인하며 인색한 표정을 짓거나 심지어 계산을 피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은 그동안 쌓았던 좋은 인상을 한순간에 망칠 수 있습니다. 초대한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고 기분 좋게 계산하며 함께한 시간에 대한 감사 표현으로 여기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 실수를 피하고 올바른 태도를 갖춘다면 비즈니스 식사 자리가 더욱 긍정적인 관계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